제가 방금
소매치기를 당할 뻔 하셨대요. 아니 당해, 당했대요.
당했죠.
당했대요, 세상에.
네.
예.
여행 다닐 때마다 다 요걸로 그냥 놓고 찍거든요.
네. 아,
이렇게 들고 튄 나라는 처음이에요.
그렇구나.
완전 이 대낮에
그러니까 저 아침 아침 열 시, 열 시, 열한 시인데.
아침 브런치도 안 먹은 이 시간에 <laughs> 제 손이 덜덜 떨려요 지금.
그러니까 그렇겠다, 진짜.
넘어져가지고 이제 아직 분이 안 풀려요, 분이.
예. 넘어졌어 또? 분이? 아, 아, 근데 핸드폰을 찾았잖아요.
아씨, 그 경찰 신고를 했어야 됐는데. 그래서 지금 가만히 있어요.
예, 핸드폰을 쫓아가서 소리를 지르면서 막 쫓아가갖고 잡았대요.
<clears throat>
아니, 그 잡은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핸드폰 던지고 도망갔다고.
네, 던지고 도망갔는데 제가 휴대폰을 잡고 또 뛰었죠. <laughs> 그 전에는 나 돈 줄게.
음. 음.
<laughs> 차라리 돈을 가져가려서 뛰었는데 폰 받고 나니까 <laughs> 너 내 폰 왜 가져갔어로 문구를 바꿔서 소리 지르면서 뛰었습니다.
영어로? 이탈리아로?
아, 아니요.
한국말로?
둘 다 영어와 <laughs> 한국말.
대단하네. <laughs> 마산, 마산 사람.
그 소리 지르니까 그 놀이터에서 가족이랑 놀고 있던 아저씨가 같이 뛰어주셨어요.
네. 음.
제가 그, 네, 그분이 너 이제 휴대폰 받았으니까 그만하라고 <laughs> 하셔가지고 <coughs> 그만하고 저 블로그 한다 그랬잖아요.
와, 아, 그래도 좋은 사람들이 있구나. 아. 음. 네.
그 블로그 그 새끼 박제하려고 사진 찍었어요. <laughs> 그냥 받자마자 바로 이렇게.
진짜로? 어떻게 찍었어요?